태양광 사업을 이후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한번 얘기해 보시죠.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김제남 이쪽은 좀 다른 차원에서 하면 좋을 것 같고 이게 그 두 가지 이 그 태양광이 이권 사업과 결합된 거를 찾아서 쭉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권 사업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그러니까 에너지나 환경은 명백히 이념지향적인 거야. 어떤 합리적인 정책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기존에 갖고 있었던 판타지, 이념을 그냥 실현하는 통로로서 그냥 했다 이런 게 있고 그거를 사상적으로 했던 파헤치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권과 결합됐던 것들을 좀 더 찾아서 구체적인 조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은데 대대적인 숙정이 필요해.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기 이거를 보시는 분들은 좀 이런 사람들의 인맥들을 잘 몰라서 그럴 텐데 저는 2010년도 12년도쯤부터 이런 사람들하고 주변에 얽혀 있었거든요.
네.
금천구에서 교육공동체 하는데 맨 그런 거야. 맨 협동조합 뭐 이런 건데 그 대부분의 사업들이 제대로 된 사업이 거의 없었어.
그렇죠.
그냥 그 정부 돈 갖다가 막 그냥 억지로 어거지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거기에 기생해서 발전해왔던 게 10년 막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유 그게 뭐 그래서 태양광 사업이 하나 있고 시민단체 그 보조금 사업도 이런 것들을 꾸준히 추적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태양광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설치 산업에 보조금을 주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정부의 보조금이 들어가야 될 때가 있거든요. 어떤 이제 새로운 산업들을 키우는 과정에서는 일정 기간 동안 혹은 이제 전략 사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일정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제 보조금을 키워서 보조금을 투입을 해서라도 그 산업을 지키고 성장시키려는 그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설치 산업은 미래의 관점에서 보면은 새로운 아웃풋이 나올 수 있는 분야가 아니거든요. 설치 사업은 이거는 그냥 개인이 자기 돈 갖다가 그냥 그 설치하게 냅둬야지 정부 보조금이 거기 들어가서는 안 되는 사업이에요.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럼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태양광 관련 산업 쪽에 투입되는 게 맞다는 거죠. 제조 산업. 그러니까 태양광 제조 산업 같은 경우에도 패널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가가치가 낮아요. 이런 산업은 그냥 중국한테 맡겨버리고 그냥 그나마 그 상류 산업에 해당되는 뭐 폴리실리콘이라든가 ingot이라든가 웨이퍼 같은 분야를 만드는 쪽에 보조금을 집어넣어줬어야 되는 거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이들이 협동조합을 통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대규모 에너지 사업으로 태양광이 됐든 뭐가 됐든 신재생이든 우리가 미래 에너지를 연구하는 사업으로 국가 보조금을 투자해서 뭔가를 해봅시다.
했으면 사실 설사 실패하더라도 우리가 남는 게 있잖아요. 근데 아까 대표님 얘기하는 것처럼 이들은 그런 건 안 돼. 다 거대 자본은 무조건 악마기 때문에 개인이 다 농사지어서 지옷도 해 입고 <laughs> 에너지도 자립해야 되니까 개인 태양광 패널로 이렇게 갔잖아요. <clears throat> 그 이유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생긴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산업 자체가 죽었고 그 두 번째는 자기들이 해먹을 수 있는 거야. 이게 거대 자본이 필요하고 큰 산업이 필요하면 <clears throat> 협동조합이니 이런 되도 않는 어린애 장난하는 것 같은 사회적 경제로는 해결이 안 돼. 그들 그리고 정치학과 사학과 뭐 국문과 애들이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이거를 소규모 태양광 패널을 만들었고 수입해다 달아주는 것만 하잖아요. 그러면 정치학과도 할 수 있고 사학과도 할 수 있고 법학과도 할 수 있어.
전문성이 필요 없어.
예, 그렇게 하면서 자기네들이 그리고 페이퍼 컴퍼니도 할 수 있는 거야, 심지어. 그렇게 해서 돈을 착복해 먹기가 너무 좋으니까 자기들의 신념과 자기들의 활동이 딱 맞고 또 주체 사상이란 하나의 사상을 가지고 모든 산업을 다 정리할 수도 있어. 기술이 필요 없으니까. 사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 태양광 산업이라 태양광 발전이라는 것 자체가 에너지원 중에서는 상당히 이례적으로 천수답 에너지원이거든요.
천수답이 뭐야?
천수답이요. 그 논과 같이 그냥 예, 그렇죠.
어. 아, 하늘이 주는, 오케이.
예. 하늘이 주는 거 그냥 그대로 생산해내는.
그러니까 특별한 개발이 필요 없는,
그렇죠. 예. 기술의 문턱이 굉장히 낮고, 예.
그렇지. 그리고 풍력만 해도 태양광보다는 이 풍력 발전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들이 <coughs> 그러니까 정치외교학과 나오고 뭐 저기 그 뭐지?
음. 뭐 국사학과가 나오고, 예, 예, 예.
뭐 전태일 평전이나 쓰던 애가 사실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중국에서 중국에 아는 공산당원들한테 몇 개 패널 수입해갖고 중간 마진으로 팔아서 돈 남기기에 제일 좋은 사업 형태를 제안했다는 거지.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는 얼마나 어려워요. 이 운동권이 싫어하는 물리 one two 배우는 것으로도 모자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굉장히 고급 물리가 필요하고, 그 어려운 분야잖아요.
<laughs> 아, 응. 그리고 자기들이 하늘과 같이 떠받드는 기초과학기술의 강국인 북한도 원전을 못 지어서 한국이 지어준다 그러고
예. 음, 네,
근데 최근에 에너지나 이런 거
있잖아.
음,
방산이랄지 배터리랄지 소형 원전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소형 모듈 원전이요.
어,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대형 원전 그 건설 기술을 상실한 국가들이 틈새 시장의 차원에서 들어가는 시장이에요.
음,
원래는.
음.
음,
그러면서 틈새 시장의 성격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뭐 물론 이제 소형 모듈 원전이 또 이제 고유한 또 특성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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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자로를 작게 만들면은 이제 대형 원전에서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잔열 제거의 측면에서 훨씬 좀 유리해져요. 왜냐하면은 표면적 상대적인 그 부피 대비 표면적을 넓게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외부에서 이제 물 공급이 끊어지더라도 그 자연적인 대류에 의해서 냉각을 시킬 수 있고 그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일단 소형 모듈 원전으로 갈 경우에는 일단 비싸요. 대형 원전보다는 비싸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부지를 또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 이제 관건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앞으로 또 만들어지려면은 최소한 한 20년은 잡아야 돼요. 소형 모듈 원전 같은 경우에. 근데 우리는 그 다른 나라들처럼 대형 원전 그 건설 기술을 상실한 국가가 아니라 계속 짓고 있었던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대형 원전에 대한 그 신규 원전 사업을 계속 지속 재개를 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 그 매달리고 있는 소형 모듈 원전을 그럼 우리가 손 놓느냐?
가지고 있지. 응, 응.
그건 아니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연구 개발의 차원에서 접근해야 되는 산업이라는 거죠.
그러면 태양광 사업을 한다면 지금하고는 어떻게 달라져야 돼?
네. <clears throat> 네. 태양광 사업이요. 태양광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태양광 사업도 연구 개발과 그 다음에 상류 산업, 그러니까 upstream 산업에 대해서 살려내는 부분.
배터리 기술.
그 다음에 배터리 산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태양광이 아니더라도 계속 앞으로도 계속 개발, 지속적인 개발을 해야 되는 분야예요.
그러면 정부가 보조금을 주나 주도를 하고 그러니까 과학기술 친화적인 어떤 기업체들이 나와서 해야 되는 건가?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자, 배터리 만드는 것, 그 다음에 태양광에서 원료, 그 부품 및 원료를 제조하는 이
예, 예, 예.
응,
부분들 전부 다 무엇이 필요하냐? 전기. 자, 그래서 태양광 상류산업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그 제조 원가에서 전기요금의 비율 얼마 정도냐? 50%.
응.
그럼 어떻게 가야 되겠어요? 바로 그럼 그 제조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는 그렇죠.
원전이 필요한 거죠.
원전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는 원전 기술이 세계 최고잖아요. 근데 또 너무 좋은 건 우리와 원전 기술을 어깨를 나란히 하던 유럽이 원전을 탈원전 정책을 가면서 원전 기술이 거의 상실된 상태예요. 근데 우리도 거의 <laughs> 상실되어 가는 와중에 정권이 바뀌었네? 하늘이 도왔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근데 세계가 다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에너지가 무엇인가를 진짜 특히 유럽이 절감을 했기 때문에 한국의 원전이 지금 수출하기에는 유례 없는 최적의 그런 상황이잖아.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고 태양광도 근데 사하라 사막 같은 데 필요하다니까요. 그러면 그 모듈, 그 태양광 기술을 원전처럼 수출하는 기술을 가져야지 온 국토를 태양광 중국산으로 덮어가지고 지금 하는 게 지금.
음. 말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었네. 그러니까 태양광 사업만 얘기한다면 내가 전에부터 얘기를 했었던 건 386의 핵심적인 그거는 문사철이다.
네.
그러니까 문사철이라고 하는 사상적 기반이 뭐 어떻게 보면 사고를 낸 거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사고를 낸 거네.
음.
그래서 이제 그 탈원전 관련한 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보기엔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환경단체들이 다 반전, 반핵, <laughs> 탈원전 이렇게 돌았고, 그게 주사파들과 이해관계가 딱 맞았고, 맞으면서 둘이 일체가 되었고, 일체가 되면서 김자랑 같은 애들이 쭉 들어가면서 완전히 환경단체의 테크 트리를 타고 정권의 핵심으로 들어가서 원자력 안전위원회까지 가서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핵심 요직에 앉아서 정보를 어떻게 유출하는지는 뭐 이거는 뭐 명예훼손이를 걸려면 할 수 없지만 이 사람의 행적을 봤을 때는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그 탈원전이라고 하는 원전을 밀어내면서 생긴 틈새 시장으로 운동권들이 대거 들어가서 태양광으로 박원순과 손잡고 크게 한탕 해먹은 진짜로 에너지 국정농단이 맞네.
예, 예. 음, 음. 맞아 떨어졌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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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맞아요.
최근에 보면
에너지 국정.
음,
그 K9 자주포 폴란드에 수출하는 거나 뭐 원전 수출하는 거나 배터리 수출하는 거나 이게 한국이 정치적인 우여곡절과 무관하게 어떤 기본적인 인프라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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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음, 음.
상당히 대단하더라고.
네.
K9 자주포 수출하는 거 보니까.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어쨌거나 그 현장에서 연구와 R&D 분야에 있는 사람들과 또 이제 그 산업 현장에서 이제 그 움직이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최선의 이제 노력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음, 음.
그 K9 그 자주포 같은 경우에도 원자력과 무관하다고 보면 안 되거든요. 사실 안보와 원전 수출은 같이 가요. 왜? 안보가 불안한 국가에다가는 원전 수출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안보 지원과 원전 수출은 원래가 같이 가는 거예요. 이게.
아, 딴따라님 감사합니다. 기술 담론 최고라고.
어, 네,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고쌤이 진짜 내가 아는 원자력 전문가 중에는 제일 알아듣기 쉽게 얘기해줘. <laughs> 아, 저희가 이제 국정감사 이 태양광 문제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뭐 고쌤이 지금 저희 대안연대를 대표해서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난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못 알아듣겠어. <laughs> 고쌤이 하는 말만 알아듣겠어.